아침에 어, 시골집에서 일곱 시 사십오 분에 나왔습니다. 아, 나오다가 이 <laughs> 일출, 일출 장면을 이 카메라에 한번 담아 보려고 잠시 차를 세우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여기가, 여기가 바다인지 저수지인지 여기는 바다는 아닌 것 같은데 저수지가 상당히 크죠. 예, 아주 넓습니다. 여기 저 뒤에 어, 산 허리점에서 이게 해가 솟아오르는데, 아, 정말 장관이에요. 산에서 떠오르는 해, 그 다음에 이 물에 비치는 해, 아, 정말 아름답네요. 이 앞에 또 운치 있게 소나무가 가지를 이렇게 쭉, 이 저 자세히 보면 이 이렇게 만들려고 한 건 아닌데 이 소나무 가지가 왼쪽으로 뻗어 나온 그 각도하고 저 산에, 저 산에 이렇게 휘어진 그 각도가 우연의 일치인지 어, 똑같이 이렇게 <laughs> 휘어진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 이렇게 건강한 힘, 기운찬 느낌을 지금 받아봅니다. 아, 이제 해가 거의 다 떠올란 것 같아요. 해만 한번 잡아볼까요? 어떻게 되는지. 아, 이게 이제 해예요. 카메라에서 잡는 해. 와, 어, 요 앞에는 이렇게 어, 초록의 풀이 아주 농장, 이게 아주 목장처럼 이렇게 펼쳐져 있네요. 어, 전체 풍경을 이렇게 보면 와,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 함께 잘 보셨나요? 이천이십이 년 새해 일출. 아, 뭐 어제 보는 일출이나 <laughs> 오늘 보는 일출이나 똑같은 해 아니겠습니까? 우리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지는 것일 뿐인데, 어, 아주, 어, 좋은 장면을 담았습니다. 여기가 원래 전망대 찻집이 있었는데, 어, 보시다시피 이 오른쪽에 지금 이게 철거 공사를 한답니다. 저 현수막 보이죠? 철거 공사로 인해서 여기에 예, 찻집이 없어져 버렸네요. 여기 차 한잔 하러 왔는데 정말 여기 경치 좋고 전망 좋거든요. 한번 보세요. 밑에 이 바다가 마치 고요한 호수 같습니다. 와, 정말 아름답죠. 이 바다에도 해가 있습니다. 바다 속, 물 속에도 해가 있습니다. 위에도 <laughs> 해가 있고. 음, 그리고 저 중앙에 보면 이렇게 또 섬이 하나 보여요. 음, 정말 이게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그냥 차 타고 지나가는 길인데, 근데 여유를 가지고 잠시 멈추고 어, 차에서 내려서 이렇게 촬영을 할 거라고 내려왔는데 와서 보니까 어, 촬영 중에 오히려 더 이 마음이 뺏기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물멍이라는 이런 데서 하는 거예요. 이런 데서. 그냥 그저 한번 바라보세요. 이 나무가 이 벚꽃 같은데 여기에 벚꽃이 이렇게 펴가 만약에 꽃이 핀 상태에서 이렇게 만약에 밑에 바다가 비친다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? 지금 이 앙상한 나무 가지가 이렇게 걸쳐져 있는 것도 아름다운데, 나중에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여기가 어디냐고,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어디냐고 이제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정말 아름다워요. 아, 저는 요, 요 view가 제일 좋네요. 요 view가. 나무가지가 이렇게 앞에서 탁 뭔가 분위기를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. 요 view도 좋고, 어, 지금 이제 해가 어, 아직 저녁은 아니지만 오후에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해가 이제 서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어, 물에 비치는 이 어, 해가 더 또 아름답게 보이네요.
우리나라는 군데군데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참 많습니다. 우리가 이 아름다운 곳을 그냥 차만 타고 쑥쑥 지나가서 그렇지, 조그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이렇게 내려와서 본다면 얼마나 이렇게 많습니까? 좋은 곳이. 어, 이렇게 어, 저는 지금 강진, 강진 그 청자골 그 축제하는, 청자 축제하는 곳 조금 지나면 여기가 어, 전망대 있는 곳입니다. 전망대 있는 곳. 주변을 보면 어, 여기서 전에 와서 차를 한 두 번 정도 와서 마셨는데 그 차 한 잔 할 거라고 하는데 차, 차 마실 수 있는 공간은 지금 공사 철거 중이라서 이제 사라져 버렸고, 어, 대신에 역시 그런 어떤 전망대나 찻집보다는 이 자연이 주는 선물이 더 큰 것 같네요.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갑니다. 정말 오늘 행운인 것 같아요. 이 시간에 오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? 자, 이 영상을 보시면서 많이 힐링이 되고 충전이 되셨나요? 예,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